안녕하세요. 의사친 한의사 이정아입니다. 친구 안녕. 그 한방성형은 기혈의 부조화, 음양의 부조화라고 해서 너무 과하게 발달된 곳은 줄여주게 하고 너무 이렇게 위축돼서 줄어들게 된 그런 것 풀어주면 혈 소통을 잘 하게 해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형태가 만들어진다고 하는 그런 원리를 사용을 해서 하는 거고요. 주로 이제 주름, 안면 축소, 이제 가슴 성형이라든가 코 성형을 하는데 비대칭, 이렇게 사람이 생활하다 보면 한 손잡이잖아요. 그러니까 왼손, 오른손잡이. 그러면서 이제 몸이 조금씩 틀어지면서 얼굴도 약간 비대칭이 많이 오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봤을 때 이렇게 대칭이 되는 환자들이 별로 없어요. 한방 성형을 할 때 주게 이제 매선침, 그리고 이제 정안침이라고 해서 그냥 침을 놓는 거 있어요. 그 침이 기본적으로 정안침 같은 경우는 한 70개, 80개 정도가 얼굴에 들어가거든요. 여기, 여기 다 이렇게 맞는데, 그렇기 때문에 제가 다 일일이 돌 수는 없고요. 그래서 이제 서로 한의사 선생님들하고 같이 좋은 거 우리도 하자라고 하면서 서로 놔줘요. 피부가 이렇게 맑아졌다, 뭐 피부의 톤이 좋아졌다라든가 아니면 이제 탄력성이 좀 좋아졌다. 근데 저는 진짜 개인적으로 제 탄력성이 참 좋아졌어요. 제 20대보다 훨씬 나아요. 거짓말이 아니라.
맞으면 바로 효과가 나나요?
이제 젊은 친구들은 확실히 10대, 20대, 30대의 수순대로 효과가 굉장히 지표가 젊은 친구들은 확실히 그래서 반을 먼저 해요. 전과 후 이렇게 했을 때 이거의 상태를 빨리 느끼게 해요. 근데 연세가 드신 이제 40대, 50대, 60대 분들은 잘 모르세요. 그러니까 보통 한 10회 정도 하신 후에 좀 느끼세요.
자국이 남지 않아요?
아니요. 그러니까 이제 침에 대해서 조금 반응이 있는 건 이렇게 자국이 이렇게 뻘겋게 보이거든요. 근데 자고 일어나면 없어져요. 이제 멍드는 거 말고는. 예.
주기는 어떻게 돼요?
그러니까 처음에 맞을 때는 일주일에 한 2번 정도, 한 3, 4일 간격으로 해서 한 2주에서 4주 정도 맞고요. 그리고 나서부터는 일주일에 한 번씩. 근데 이제 얼굴에 침을 맞는 거가 사실은 좀 뭐라고 해야 되나, 이렇게 지속성을 유지하기에 좀 쉽지 않아요. 피부 마사지 받으면 가서 그냥 누워서 편안하게 만져주는 거 그냥 있다가 그러고 온 거니까 좋은데, 이 침은 이렇게 뚫잖아요. 그러니까 조금 아프잖아요. 그러니까 그게 처음에는 그래도 아픔을 참고 이제 조금 해요. 10회 정도는. 근데 20회 정도까지 하는 사람들은 정말 많은 그런 뭐라고 해야 되나, 자기 그 얼굴에 대해서 노력하시는 분들, 그 길게 지속이 되기가 쉽지가 않은 거죠.
한 10년, 20년 이거 맞아도 굉장히.
제가 지금 10년이 넘었어요. 30대부터 맞기 시작해서 그러니까 이 피부에 아무 짓도 안 해서 이 정도로.